저는 지금 이동욱 이병의 눈에 잠시 이슬이 맺힙니다. <laughs> 네, 아닙니다.
예.
아, 여기 상황극 그만해야겠어. 네, 아, 말년에 이게 뭐 하는 짓인지.
네.
그 홍순목이 때문에 그래. 옆에서 뭐라고 한마디 하면 바로 이렇게 상황을 몰입해버리니까 안, 안 할 수도 없고. 그 이동욱 씨 앞에서 저희가 제대로 된 상황극을 보여준 적은 없는 것 같고요.
예.
아직 사실 며칠 안 돼서. 근데 이동욱 씨 워낙에 평소 때 말수 없으시고, 물론 지금 이제 아직 이렇게 많이 가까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더 그럴 수도 있지만 약간 낯도 가리고 좀 과묵한 편이더라고요.
예.
그래서 뭐 더 친해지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또 이 이동욱 마음 안에 또 다른 누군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이동욱 씨가 굳이 상황극에 끼어들 일은 없을 것 같아요.
예. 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
예. 음.
여기 하지 마세요라고 하시는.
어? <laughs> 왜? 상황극하는 내가 창피해요, 작가님?
절대로.
어, 알았어, 알았어. 네, 창피했구나. 알겠습니다.
네.
본인들도 상황극 할 때 옆에서 재밌어 하면서 웃지 않았어요? 네, 알았어요, 알았어. 알겠습니다.
네.
아, 뭐.